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자, 호박 뺄게요. 아유, 안 할 거예요. 오늘 바람모험 마지막 날입니다. 주술선수 이번에 완전 바람모험 엉망으로 해가지고 지금 삼성상점인가 그렇거든요. 바람의나라 자체를 안 들어가가지고 지금 롤체에 빠졌다가 지금 주술 텔레비전이 마지막 날이라고 해서 그냥 남은 포인트라도 좀 쓰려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가볼게요. 그래, 이 감성이긴 하지. 롤체TV 됐다고? 볼게요. 게임 접속 점수 획득. 거의 기계예요, 기계. 포인트 봐라. 식었다, 식었어! 빨리 롤체하러 가야 돼요. 실현 10판도 안 했어 이번 주. 아끼문. 어? 150점이면 사성상점인데? 됐고요. <laughs> 아끼문 안 해요. 사성상점 됐고요. 살 게 없는데 사성상점 돼도? 이러니까 내가 안 하지. <laughs> 품절. 살 게 없어요. 어? 요거 하나 있다. 개꿀! 궁사랑 전사 좀 받아줄게요. 전사 아낌은. 전사도 지금 키울랑 말랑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전사만 700이 아니에요. 주루 선수 가문에서. 다른 것도 안 키우긴 하는데 그 이제 가문 결투 캐릭 중에서 지금 얘 680이에요. 전사랑 궁사 안시성 완료권 줄게요. 팔렸나 볼까? 자! 팔렸습니다. 1700만 전. 쫄어? 굿굿이에요. 그 와중에 이거만은 팔렸어. 거마족의 결정 왜 안 팔렸지? <laughs> 투클라 크자마자 850000. 그러면 6천만 점만 더 보면 돼요. 180방강까지. 야, 너무 싸졌다. 900만 점? 요런 거는 쓸만하다.
렉 쩔어요. 아, 이거 다 사주고 싶네. 궁사 거. 아, 이거 400, 400 사고 싶은데 지금 돈 모으는 중이라 못 사겠어요. 비틀군주? 주장염투 5성이요? 1500. 예. 왜냐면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4에서 5가 주술끄? 4에서 5가 주술티비? 4에서 5가 페널티가 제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주술끄 1900, 주술끄 이 10빼기를 하지 말고 1990에 올리세요. 이 사람들 이거 치기도 어려워. 199 00000으로 하세요. 예? 아시겠습니까? 어쩌라고 바로 밑에다 놓으라고. 한 글자 아이디. 아, 물성물건은 공짜네 그냥. 2000이었는데 호박 패치되고 바로 내려갔어요? 왜 내려갔어요? 호박 패치랑 무슨 상관이에요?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? 바돈 수급이 아! 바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? 오! 개이득이에요. 주루 선수 바돈 들고 있거든요? 잠깐만. 아니지.
내려온다, 내려와. 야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그렇지, 그렇지, 이거지. 그렇지, 그렇지. 내려온다. 어? 여러분들은 제 화면을 못 봤나? 근데 왜 화면이 안 바뀌지? 화면이 왜 안 바뀌지? 잠깐만. 방관 보여드릴게요. 180방관 3억 8천까지 내려왔어요. 야, 주루 선수 그냥 4억에 샀는데. 거래소가 이렇게 내려온 건 실제로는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. 취한다! 아, 이거를 바람 제일식 방패로 바꿀 걸 그랬어. 여신의 방패 별로 간지가 안 나. 비 온다고 술 자셨나? 다음 방패 형변 이벤트 때 여신의 방패로 바꿀게요. 아니, 바람 제일식 방패. 다음 방패 형변 분명히 있거든요. 방패 형변 이벤트 또 하거든요, 분명히. 나락이랑 지옥이랑 비슈노 우박벌이 60 정도 차이나요?
여러분들 감성 끝나지 않습니까? 이가 닌자의 활? 인정? 감성 인정? 이가 닌자의 활? 여러분 마옥노예요. <laughs> 716 홈리스 패션이라고 무슨 말씀이세요? 이거 근본 패션인데 홈리스라니요. 무슨 말씀이세요? 타라의 이가 닌자의 활 모르세요? 홈리스라니 너무하시네. 자, 그리고 영상 제목을 그냥 한 방에 같이 할게요. 원래 이거 제가 따로 찍는데 무구황룡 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구황룡 저격입니다. 가자! 떠라! 토라쿠 축. 아, 안 떴어요. 광부 도시락 하나랑 택도 없어요.
나타만 떠도 괜찮겠다. 보스 몬스터 공격력 증가 1.5%네. 20강 하면 돈 많이 드나? 분수 2년밖에 안 했습니다. 10년 하면 가능해요, 여러분들. 걱정하지 마세요. 이상 바람모험 마지막 날 소진을 해봤고요. 소득은 없었습니다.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이상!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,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 롤체 하러 갈게요. 롤체.